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단 5초 컷으로 기프티콘을 획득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입니다. 매달 10일, 20일, 30일에 우리가 꼭 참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출석 체크도 아니고 사실 앱테크적인 요소라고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앱테크인데 조금은 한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1월 0데이라고 해가지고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T 멤버십의 특별한 혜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즉 이것은 T 멤버십, 즉 SKT를 사용하고 있는 유저분들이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KT나 LG분들은 죄송하지만 뭐 뒤로 가기 하셔도 좋고, 아니면 뒤로 가기가 아니라 주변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밥 한 번 얻어먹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T 멤버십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T 멤버십에 들어가려면 뭐다? 구글 플레이에다 뭘 검색해요? 여러분들이 T 멤버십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아마 그런데 이 T 멤버십이라고 검색을 하기 전에 뭐다? 이거 다들 아마 다운이 받아져 있을 거예요. SKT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운이 받아져 있을 건데, 다운을 못 받으신 분들은 일단은 요거 다운을 받으신다면 뭘 해야 되냐면은 카드 발급, 무슨 카드? 그 멤버십 카드 있죠? 멤버십 앱 카드 발급받는 게 있을 거거든요. 여긴가 이렇게 눌러보면, 아니면 T 멤버십 앱 카드 또는 이렇게 뭐 카드 발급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뭐 연회비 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처음에 여러분들 멤버십 발급받는다 해가지고 아마 휴대폰 하면서 다들 안내를 받으셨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 따로 발급을 받아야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닐 겁니다. 뭐 연동을 시켜야 된다 이런 부분일 건데 아마 그 부분 대부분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0데이라고 돼 있어요. 이 0데이를 누르면 뭐다? 자, 뭔가 뜰 거예요. 자, 0데이를 누르면 딱 해가지고 떠요. T 멤버십 특별한 혜택에서 10일, 20일, 30일에 매월 참여할 수가 있는데 0 전용 혜택을 모아 받아와라 이렇게 돼 있고, 0데이 혜택을 이용하지 않았다 해서 혜택을 이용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자, 20일에 이렇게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한 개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런 내용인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뮤지컬 캣츠에서 오리지널 내한 공연으로 해서 100명 무료 초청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가 사랑한 명작 오리지널 매력 그대로 컴백이라고 해서 0 혜택을 이용하셨어도 응모하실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것은 뭐다? 기본적으로 T 멤버십에 0데이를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모두 이용이 가능하겠죠. 당첨 인원은 50명 추첨인데 현장에서 티켓을 수령해야 되고요. 자, 보시면 2023년 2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 또는 7시 중에서 택해서 하나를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뮤지컬을 공짜로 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혜택 보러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 그 외에 도미노 피자 반값 쿠폰이라고 해서 이번엔 꼭 먹어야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1월 24일 화요일까지라고 돼 있고요. 배달 또는 포장 쿠폰 중에 택일 다운로드라고 돼 있습니다. 도미노 피자 온라인에서 주문 시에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행사 제외 매장 확인 후에 다운로드를 해달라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번 보시면 되겠고, 배달 쿠폰 받기, 포장 주문 쿠폰 받기 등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도미노 피자 외에도 다른 것들도 있어요. 멕시카나 치킨 반값 쿠폰. 이것은 저번 달에도 있었는데 이번 달에도 이어서 할 수 있고, 다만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각 항목별로 보면은 유효기간이나 주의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23년 1월 26일까지라고 돼 있고, 배달 포장 주문 시에만 가능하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치킨 상품을 포함해서 17,000원 이상 주문 시에 사용 가능하다라고 돼 있고, 치킨만 시키면 반값 8,500원으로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행사 제외 매장이 있으니까 요거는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멕시카나 앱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요것은. 자, 그리고 그 다음 내용 볼게요. 톤 28 5,000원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톤 28이 이게 뭔지 몰라요. 행동하는 내일의 바를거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아마 요것은 약간 화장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2023년 1월 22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홈페이지 주문 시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인기 제품은 일찍 품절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아마스빈이라는 게 있네요. 얼그레이 밀크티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스빈 이거는 좀 생소하긴 한데요. 저한테는 생소합니다. 근데 선착순 1만 명한테만 제공된다 해서 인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2월 28일 화요일까지 무려 한 달 이상 동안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쿠폰을 받아두면은 한 장 교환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제공된다라는 걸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한솥도시락 5,000원권 되어 있습니다. 한솥도시락은 정말 뭐 국민 도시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솥도시락을 드시는데 주변에 한솥도시락에서 5,000원을 받을 수 있는 뭐 이런 거 할인 쿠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전국 한솥도시락 매장에서 사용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되게 빨리 마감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이네요. 그래서 요것도 쿠폰 받기 한번 딸깍 눌러서 받으면 끝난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인생 네컷 촬영권 무료 제공돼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10대에서 20대 초반, 뭐 그리고 20대 말고도 30, 40대도 많이 이용하는데 일단 요것도 5,000명 이상이고요. 5,000명한테만 제공이 되고 얘는 11월 30일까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권이 무료 제공된다. 너무 좋은데요. 그죠? 굉장히 좋은데 일단 요것도 기간이 기니까 한 번쯤 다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고, 자, 유의사항을 살펴볼게요. 자, 유의사항에도 나와 있지만 0데이는 혜택 이제 매달 0이 들어간 날짜, 즉 10일, 20일, 30일에 총 받을 수 있는 혜택이 3번입니다. 그리고 제휴사 혜택을 각 1회씩 이용할 수 있는 T 멤버십 혜택이고요. T 멤버십은 VIP 골드 실버 고객님만 이용할 수 있고 만 13세에서 34세라는 약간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많은 분들이 또 해당될 수 있는 이런 기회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받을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1월부터 12월까지 매달 10일, 20일, 30일에 들어가서 매달 혜택이 바뀝니다. 그럼 그 혜택에 10일하고 20일, 30일에 들어가서 각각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혜택을 받아주시면 된다는 부분이고, 각 날짜에 이용하지 않은 혜택은 다른 날로 넘길 수 없다라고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 20, 30일에 가서 꾸준하게 받아주시는 것 자체가 혜택이다라는 거고, 같은 제휴사 혜택, 예를 들면은 지난번 같은 경우에 저번 달에 스벅 뭐 3잔 이렇게 받을 수가 없고요. 스벅은 한 잔만 받을 수 있고 다른 쿠폰 다른 쿠폰 이렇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다이소도 있었어요. 저번 달에 진짜 좋았는데 자, 이번 달은 약간 조금 별로다. 저번 달에 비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 T 혜택과 중복으로 사용할 수 있고 VIP 혜택과 중복으로 사용할 수 있고 매달 변경될 수 있다. 그리고 선착순으로 제공될 수 있고 다운로드한 쿠폰은 취소할 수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취사 선택해서 한 달에 뭐다 3회, 그리고 그러니까 3회 각각 한 번씩이니까 총 3개를 얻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3개 어떤 게 좋을지 한번 선택해보시고 받아보시면 완전 개이득이다. 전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단 5초 컷으로 기프티콘을 획득할 수 있는 방법, 팀 멤버십을 깔고 그 다음에 0day에 들어가서 쿠폰을 선택해주시면 끝이다 라는 거죠. 매달 10일하고 20일, 30일에 꼭 참여하셔서 놓치지 말기를 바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